여기도 찍어야 되는데 이제 여길 찍을 건데 이걸 찍을 거야. 이렇게 간대요. 이렇게. 배들의 묘지 동굴? 아, 여기 여기서 찾는 거구나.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올플레이만 찾으면 돼. 나오는 게 근데 문제다. 또 얘네 무시하고 가면. 어?
One rung closer to the top of the food chain.
바로? 이거는 볼 필요도 없지. 맞지? 이 길. 봤네 결국. 흠. 확실하게. Unnamed. 그냥 랜덤이라는 건가 그냥? 아까 저주받은 선원의 눈인가 있었는데. 하나 똑같은 거 모아서 한번 조합해보고 싶긴 하다. 그럼 뭔가 좋은 게 더 나올 것 같아. 깊숙하네. 이런 데를 왜 들어왔어? 어? 오, 오, 길이 많이 깊숙하네. 어, 다 왔다. 오, 맵도 있어 끝에. 좋아. 노예 소년데 쟤는. 잠깐만 근데. 어, 어떻게 된 거지?
My mana is gone.
아저씨는 죽었어 이러는 거 아니야? 노예 소녀가 어디 있어? 시체 아니? 아, 저기 있네. 누워있네. 와, 일라오이. 어잉? 올플레임이 사람이 아니었어? 뭐 뭐야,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이 멀어. 절로 가. 오지마, 오지마. 센 거 맞지? 이거 나중에 세지겠지? 지금은 너무 약한데.
아, 아니, 아니?
Please understand that as a gentleman of honor, it pains me greatly to do this.
이거 너무 책, 저 글을 보기가 어려워. 스토리 보기가. 사실 스토리 본 사람이 몇, 몇이나 있겠다만 이 게임에서. 선장이 왜 해골이 됐냐 근데. 원래 오 뭔가 이 뇌를 넣으면 좋은 아이템이 나올 것 같아.
You were a good man in a bad situation, Fairgraves.
베스텔과 대화하기. 봐봐. 우선 다음 맵을 찾아보자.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어, 없네? 그럼 집에 가서 볼까? 아니야, 다음 이어지는 게 분명히 있단 말이지. 와우, 팔십육 레벨은 또 다른 사람이 도달했네. 아까 어떤 이 여저저저거 사람이었는데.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왜 여기서 돌진하면 좋잖아. 빠르게 이동하고. 오,
While we live, we are blessed.
미벨은 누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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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하나 남았네. 오, 치명상 되면 좋은 것 같아.
Hello. While we live, we are blessed.
안녕히 잘 가시게. 얘는 어딨어? 싸, 진노의 이쪽에 있네. 둘 다 저쪽이네. 길이 더 있다는 거야, 그럼 이곳에? 저쪽으로 가봐야 되나? 왔다, 왔다. 지속, 지속들이 있네. 어디가? 자, 나 버리고 갔어.
My mana is gone.
어? 길이...
어, 오, 있을 것 같다 왠지. 쭉 올라가면 있네. 진노의 암굴이네. 어, 나이스. 응? 미베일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Welcome, husband. We knew in our hearts that you would find us.
아니네. 미베일이 아니야. 거짓된 속에 모든 것을 바쳤는데 내 사랑을 헛, 헛, 헛되이 날려버렸구나.
Ambrosia and Amarissa must meet their father. Come, my love.
저기 뭐가 많다야. 음, 이게 더 좋겠지? 음, 대형이 좋겠지 뭐. 저 안 먹어. 그냥 귀찮아. 아우, 이거 만화가 진짜. 어우, 야, 노래 좀 그만 불러요. 느려지잖아요. 얜 누구야 또. 토르네. 묠니르. 아이씨, 진짜. 어, 똑같은 거 같은데 이게 뭔가 옵션이 더 많아. 오, 민첩 목걸이. 응, 안 써. 지금 마나 반지거든? 마나도 안 그래도 부족한데 딴 거 쓰면 더 부족해질 것 같아. 길이 아, 길이 너무 어려워요. 오케이, 레버. 노래하는 사이렌의 칸. 아, 갑자기 있어. 오, 순대가 먹고 싶어 오늘. 나 순대 사야겠어. 치명상 찍고 많이 세지겠다. 치명타 배수가 많이 높아졌거든. 치명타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나. 딜이 나오나 숫자로 생각해보니까.
딜이 안 나오는데? 어, 야, 뭔가 사이렌이 완성됐나? 나 사이렌 엄청 많이 주었거든? 아니야, 더 모아, 더 모아. 사이렌을 더 모아보자. 나중에는 한 곳에서 애들 장기 다 모아서 하겠네. 뭔가 노래가 있어. 데미지 수치 표시하기 그런 것도 있나? 없네. 데미지 수치 표시하기 이런 게 없단 말이야? 사람들이 좋아할 텐데. 신기하네. 진짜 없네? 없을 수도 있지. 근데 아, 저기, 아, 여기 길이 있네. 어, 야, 세진 것 같다. 야, 치명타 좀 딜이 많아져가지고. 어, 뭐 완성이 됐어. 민첩 백삼십팔이네. 사십일이라서 높은 거 아니야 했는데.
My mana is gone.
나에게 사이렌을 달라. 이제 제가 계속 만들어 달라고 계속 등장한다. 저 연구하는 애. 뭐야 얘. 길이 맞냐? 맞겠지? 내가 어떤 키를 누르면 볼 수 있어도 좋겠다. 장기를. 저 소환해서 보는 건 너무 귀찮거든. 너무 귀찮아. 모벨 딸의 심장?
어, 저기 다 뭐 이제 모바일로 변했네. 사이렌이 안 나오네. 뭐야? 아, 저 그건가 보다. 오, 번개의 성소. 어, 좋은데? 이거 완전 그거 아니야? 뭐 이름 까먹었다. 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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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 아, 기억이 안 나. 여기 보스가 있을 것 같은 딱 비주얼 아닙니까? 이 전장? 딱 이 보스가 가운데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지만 없어. 애들은 항상 예상을 깬단 말이지. 어, 다음 맵인데요? <laughs> 저기 보스는 안 나오고 이렇게 간격이 좁아졌어. 아까 엄청 넓었는데. 아, 얘인가 보다. 오, 나 지금 번개 있거든 주변에. 번개 끝났다. 빼, 빼. 오유, 궁수시네. 누가 최고의 궁수인지 한번 겨뤄보자. 아우, 아프다 근데. 아, 약해. 아닌가? 보스여서 당연한 거지, 그지? 아우, 이제 마나 포션이 슬슬. 어이, 잠깐만요. 마나 포션이 오링이 나오고 있는데요. 채워졌다, 채워졌다. 죽어, 죽어. Die, die, die. 끝. 설마 이, 이 페이지 아니지? 아, 이 페이지인 것 같은데요.
My mana is gone.
문어가 됐어요. 문어인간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하죠? 쉴드 깨기도 만만치가 않네요. 잠깐만요. 물기둥이 너무 많이 아파, 아파요. 돌아가면서 돌려깎기는 해줄 건데요. 음, 어우. 저는 마나를 좀 채워야겠어요. 얘네 잡아가지고 포션 좀 채우고 여기다 세네 해가지고 어그로 끌리진 않네요. 어그로가 아쉽네. 가만히 있어라 세네야, 일어나. Rise. 어, 그래 내가 포션은 꽉꽉 채워주게 애들 소환해준다 계속. 보스 죽었다. 어렵진 않네. 나이스.
Your love for a man.
나 먹었냐?
That's what did this to you, Merveil.
뒤틀린 머베일이 어쩌고저쩌고.
한번 머베일을 소환해볼까? 머베일로? 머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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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베일. 아니야, 근데 이거 머베일 섞여있어. 딸에 뭐 이런 거. 그래가지고 진짜 머베일이 아니야. 어, 잠깐만. 변형이라고 나오잖아. 어우, 잠깐만. 근데 그래도 아까 보스보단 뭐 약하네. 좋아. 아이템 좀 바꿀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피 삼십 이게 더 좋네. 근데 연결이 안 돼 있지만 뭐 쟤는 어차피 어그로용이었어. 호박 목걸이? 호박 고구마 힘이네. 무지개도 없어.
Duresso gave me the gem, kissed me, promised that he would be by my side forever.
이제 일 챕터 끝난 거야 그러면? 지금 한 시간 삼십육 분인데?
I sang for him.
야씨, 한 시간 삼십육 분인데 지금.
I sang for Oriath with his gem at my throat.
잠깐만, 나 라이온 초소 들려야 되거든.
Khalisa's gem. Khalisa's voice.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I sang in her echo, performing arias that had once...
잠깐만. 없네. 아직 내가 가져가야 할 그게 없어. 관통화살로. 응? 얘랑 얘랑 다른 게 뭐야? 이걸로 할까?
Take care.
Let me tell you.
Farewell.
그러면 음... 얘랑 얘랑 비교하는 건데, 얘는 근데 어 잠깐만, 얘는 장거리고 얘는 단거리 같은데 장거리로 합시다. 자, 그러면 챕터 이로 넘어가 볼까요? 엄청 오래 걸린다 야. 볼까? 비교해봐.
비슷비슷하네. 근, 근접으로는 파편이 더 나은 것 같다, 야. 응, 근접, 근접으로는 파편이 더 나은 것 같아. 어차피 나는 어그로용이니까. 템이 안 나오네. 이번 판, 이번 판은 템복이 없나. 도망가, 우선. 어, 레버. 다홍색 턱, 턱이 색이 다양하다는 거 아닙니까? 나이스. 대용량 마나 플라스크. 사십 초 동안 백이십. 자, 그 다음은 위로. 이제 원소 딜을 찍을 때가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신기하네. 아래로 안 가네 또. 동결보단 딜 사 퍼센트 더 낫다는 거, 낫다는 건가? 밑으로 가면 동결 확률이 늘어나거든.